자, 안녕하세요. 만능 종수티비 오종수입니다. 내가 어, 시청자들에게 운동해서 살 뺀다고 약속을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. 자, 여기가 양재천 공원인데요. 주변 풍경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양재천 공원 풍경입니다. 참 좋죠? 아, 풍경도 좋고, 그리고 이렇게 바람 부니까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 같아요. 네, 이제 지금 운동하러 어, 운동기구 있는 쪽으로 가겠습니다. 어, 옆에 보면, 옆에 보면, 어, 이게 평행봉이라고 하죠. 어, 평행봉도 있고, 어, 그리고, 아, 참, 나무들이 정말 이쁘게, 이게 색깔이, 색깔이 입으면 더 멋진 공원이 완성이 될 텐데, 예. 참 좋은 공원입니다. 예. 자, 계속 가시죠. 아. 자, 여기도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예. 운동기구 참 많이 있죠. 예.
자, 제가 어, 여기 앉은 이유는 제가 오늘 음, 누워서 벤치프레스를 할 거예요. 오늘은 이 운동을 찍을 겁니다. 아, 자, 내가 이렇게 몇 개 들어봤는데, 아, 오랜만에 들어서 그런지 팔이 좀 아프네요. 그럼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. 제가 들어올린 키로수를 공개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요 좀 큰 게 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나가고요. 여기 좀 작은 게 오 킬로그램입니다. 이게 양 옆으로 달려 있는데 양 옆으로 합치면 삼십 킬로그램입니다. 그럼 봉 무게까지 이 봉이 이 봉이 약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. 그럼 총 무게가 사십 킬로그램. 제가 사십 킬로그램 들어 올리는 겁니다. 그럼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.
자, 자 이렇게 어, 벤치프레스를 해왔는데요. 아, 벤치프레스만 할 수가 있나요? 다른 운동 하러 가보시죠. 아, 이 기구는 어, 앉아서 페달을 굴리는 자전거 운동입니다. 아, 자전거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어, 팔을 쭉 뻗어서 몸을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어, 누워서 벤치프레스도 하고 자전거 타기도 하고 또 이렇게 팔을 뻗어 하체를, 아니, 몸을 들어 올리는 운동도 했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키려고 이렇게 운동을 했는데, 제가 운동한 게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